안동댐의 낙동강 상류물을 대구에 공급하는 맑은 물 하이웨이 사업이 본격화됩니다. 대구시는 안동에서 대구까지 최단 거리의 도수관로를 설치해 물을 끌어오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계획대로라면 하루 63만 톤을 대구로 공급할 수 있게 될 전망인데요. 대구시는 10월 중으로 관련 검토안을 환경부에 건의할 방침입니다. 보도에 박근수 기자입니다.
안동댐 물을 대구로 끌어오기 위해 최단거리에 관로가 설치될 전망입니다. 대구에 맑은 물을 공급하기 위해 낙동강 상류인 안동으로 취수원을 이전하는 방안을 선택한 대구시는 국도변을 따라 최단거리로 도수관로를 연결하는 계획을 유력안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관로의 길이는 안동댐에서 문산 매곡 정수장까지 110km가량. 관로가 설치되면 하루 63만 5천 톤의 물을 대구로 끌어올 수 있습니다. 대구시는 올해 말 완료 예정인 맑은 물 하이웨이 추진 방안 검토 용역이 구체화 단계에 접어들었다며 이 내용에 대해 안동시와 사전 협의를 진행하는 한편 환경부와의 논의도 상당 부분 진척됐다고 밝혔습니다.
몰아치는 것은 옳지 않다. 지금 환경부하고 협의가 막바지 단계에 가 있는데 아마 연말이면 환경부하고 협의가 어느 정도 끝날 거예요.
당초 대구시는 낙동강을 따라 관로를 설치하거나 안동댐에서 군위댐을 거쳐 설치하는 방안, 임하에서 영천댐을 거쳐 대구의 신설 정수장으로 연결하는 방안 등을 검토했습니다. 하지만 건설 구간이 늘고 정수장을 신설해야 하는 등 비용이 증가하는 문제가 발생해 최단거리 관로 설치 방안을 최적의 안으로 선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다음 달에는 전문가들로 구성된 용역진이 취수원 이전에 대한 검토 내용을 안동시에 설명할 예정입니다. 정부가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한 맑은 물 하이웨이 추진안이 실제 국가계획에 반영되기 위해서는 아직까지 예비타당성 조사 등 넘어야 할 산이 많은 상황. 대구시는 안전한 식수원을 확보하기 위한 철저한 준비로 시민의 생명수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헬로tv뉴스 박근수입니다.